내 얼굴? 서로 바뀌었어요?
이건 당신 얼굴이죠?
그런 거 같은데요?
내 얼굴인데?
그런가?
바뀌었어요?
바뀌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바뀌었지? 일단 돌아가는 게 우선 아니에요?
그렇죠.
어떻게 돌아가지?
그리고 우리 집도 서로 다르고 그러면은 문제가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그러게.
어떻게 해야 되지?
너네 영혼을 되돌리고 싶으면 가래나무 다섯 가지 특징을 찾아와라.
어? 어디서 나는 이게 뭐야?
뭐라 그랬죠 아까?
가래나무의 특징 5가지를 찾아와야 되겠죠?
찾아와야 되겠죠? 혹시 모르니까 일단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뭐 이거라도 해보는 게 나으니까.
그죠 뭐.
예.
가래나무의 특징 첫째, 큰 깃털 모양의 잎, 길고 큰 우상복엽 잎을 가짐. 둘째, 호두와 비슷한 열매, 둥글고 단단한 껍질을 가진 열매. 셋째, 강한 냄새, 나무 껍질과 잎에서 특유의 향기가 나옴. 넷째, 내한성 강함, 추운 지역에서도 잘 자람. 다섯째, 단단한 목재, 내구성이 좋고 가구나 도구에 사용됨.
아, 그렇구나.
일단 특징 5개 말하긴 했는데 바뀌겠죠 이제?
바뀔 것 같은데 이게 했으니까 바뀌지 않을까요?
눈을 감거라.
눈을 감으래요.
눈을 뜨거라.
오, 돌아왔다.
오! 오! 오!
와, 성공했네요.
우와! 바뀌었어! 음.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할래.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게요. 너 나와야지, 새끼야.
야!